아, 자리 하려고 했는데, 씨.
또 나와야지.
팀 할까?
안 돼, 먹으면서 하면 기분 나빠.
어?
아,
맞아.
뭐라고?
먹지 마.
아, 뭘 기분 나빠? 오빠 지금 얼음 먹고 있는 건데.
뭐라고?
왔다고.
아, 죄송합니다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
안녕하세요.
앙,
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.
앙,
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.
앙. 나가, 뭔 소리? 브리핑 하기 전에 그냥 재밌게 하는 건데.
적의 공격까지 30초.
기다리기 지치는군. 징표를 남겼다.
나 실죠, 호그.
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나 호그인가? 윈스턴도
여기만
윈스턴 떴다.
솔저다. 비트다. 아, 뭔데 이거? 아, 튕겼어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뭐야?
왜 이래?
이거 지금 저기가 오버워치가 병신이야.
나 안 맞고 있었는데. 나 따고 있었다는데? 난 안 맞고 있는 걸 봤는데.
아, 씨.
공격이잖아. 너 자리야,
뭐야?
바뀌었네.
자리야, 자리야 해? 내가 안 해줄게.
응.
아, 왜 루시오 하고 있었어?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아, 메르시. 이상하다. 손가락 이상한가?
응? 손가락이 이상하다.
어, 루시오 있어. 나는 메르시 했는데. 희한하네.
야, 이거 서버 이상하다. 진짜, 왜 이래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공격 시작까지 30초.
방금 했던 애들 맞지, 근데.
맞아. 그대로야.
다시 교전에 투입해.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. 반갑습니다.
5, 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적 발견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 내 물. 잠깐만 아프면 돼.
아, 또 그래.
아,
아, 미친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아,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유튜브에 좀 올려야 되겠는데? 내 거 누가 본다고, C8? 나 혼자 보는데.
그냥 뚫이었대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욕은 하지 마라.
존나 웃긴 게, 다 그냥 뚫이었대, 그냥.
뭘 꿈을 대는 거냐?
적의 공격까지 30초.
그거 안 끝나는 거 아니야? <laughs>
계획대로 움직여라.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. 뒤에는 나한테 맡겨.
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.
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윈스턴 있네.
픽을 바꿨네.
아, 안 돼, 안 돼.
아니, 아까 방어 때는 있었어, 윈스턴.
생명력을 회복시켜.
호그 잔다.
윈스턴 개피, 윈스턴 개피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이 윈스턴, 겐지.
겐지 개피.
네.
넌 내가 지킨다. 잠깐만 아프면 돼.
야, 야, 야.
가라. 계속 치료해.
내려와, 내려와.
아, 이래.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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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
의사가 필요한가요?
넌 내가 지킨다.
저기에요.
치료 실시.
아, 루시 개피인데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치료했다.
잠깐만, 씨발, 나 힐 밴이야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오리사님 피가 없는데?
힐 줘, 힐.
아니, 올라가야 돼. 걸어 올라가야 돼.
넌 내가 지킨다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 치료제 투여.
아돈, 아돈.
나 불붙었어.
야, 야.
잠들어.
야, 야, 날 어떻게 해? 아.
아, 죽었나? 아.
아, 씨발, 저 새끼 그냥 보지 말걸. 아,
죽이세요.
살았다, 살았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괜찮아. 그 정도는 아니야.
오케이, 방벽. 됐어, 됐어, 됐어.
남은 시간
됐어, 됐어.
나도 힐 한 번만.
힐을 너무 좋겠어, 지금 나.
호그 끌린 거 방벽 썼어. <laughs>
앞에서 다른 애가
잠이 오지?
힐 안 들어가요. 아,
생명력을
호구님, 호구님 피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뒤에 루시오 있는 것 같은데? 뒤에 루시오.
어.
거점에 루시오.
라인 힐 밴.
거점 루시오.
여기 방 안에.
거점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 라인 짤.
누구한테 배운 솜씨지.
파라 내가 봐야지. 알갈, 알갈.
남은 시간 10초.
모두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다. 괜찮아. 그 정도는
1라운드 종료.
아, 자리야 겁나 세네.
세지.
점수 0대 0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돈, 빠까돈아.
한국말 알았네.
응?
아, 진짜.
지금 이 상황에서 리셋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? 무효판 되는 거?
이게.
죽일 거야. <laughs> 뭘 죽여.
블리자드 죽일 거잖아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야, 블리자드 누구 한 명만 죽여도 유명해지긴 하겠다.
어?
가라.
아,
누구 한 명만 죽여도 유명해지긴 하겠어.
계속 치유해.
그치.
아나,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을
아, 그 말이 진짠가?
뭐?
찾을 수 있을 거예요.
블리자드에서 다른 게임을 좀 준비하고 있는데
친절하기도 하지. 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.
응.
덕분에 과거를 되새길 수 있.
거기에다가 투자할 서버를 오버워치나 디아블로나 이런 CD 게임에서 서버를
공격 시작까지 30.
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.
빼온다고.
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.
정신 나갔네. 그거는 뭐 온라인 게임이야?
겜방에서 뭐 들은 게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. 프로에서 뭔 게임 건데. 근데 몰라. 진짜인지 아닌지. 그냥 듣기만 한 거야.
그러면 진짜 재수없는 거지. CD만 팔아먹으면 된다는 거 아니야.
5, 4, 3, 2,
뭘 싫어해? 오빠 저긴데.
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
아, 겁나 웃기네.
어, 구름이야?
야야야 잠깐만.
<laughs>
아씨.
얘기를 해주지.
무슨 얘기를 해줘?
아, 나는 아까 대화도 할 뻔했어. 호구님 지금 빨리 죽으세요.
여보가 나오자며.
살아있네?
치료제 투여했다.
그런 거구나.
아이 씨발.
힐 밴이었어, 힐 밴. 어, 저 할렐루야, 어떡해. 아씨.
할렐루야.
안 돼, 안 돼. 안 돼, 오빠 지금 안 돼. 지금 못 들어가. 그냥 뒤로 빼.
다시 교전에 돌입.
죽지 마.
그래?
파라 떴다, 파라.
아, 하늘이 하얀색이니까
에라이, 씨.
적들이 정면에서 오고 있어.
짠나네 파라보기.
그죠? 어, 소고기, 소고기. 소고기, 내 소고기.
아, 할렐루야.
내 뒤로 볼게, 오빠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거기 봐줘.
와.
아, 뒤로 왔어. 그냥 내가 본다. 아빠, 오빠는. 라인 잡아, 라인.
파라다이. 라인다이.
아, 겁나 세.
거점 확보 중.
와라.
내 순간 이동
솔저 자고.
경기 종료.
어, 뭐야. 킬금 뺏겼네.
최종 점수 1대 0.
오빠 딸기 우유, 딸기 우유.
오빠 아메리카노.
딸기 우유. 건강하게.
맥주.
승리.
건강하게 맥주. 아, 소주.
아, 소주를 좋아하네.
무슨 소주야.
건강하게 소주.
아니, 혜림이 소주 좋아하네.
최고의 플레이.
그러니까.
우와.
내가 여기서 말하려고 했다니까? 호구님 빨리 죽으라고. 호구가 안 죽어, 여기서.
어디 빨리 죽으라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이거 살리면서 또,
아, 지렸네.
어, 아, 소고기 잘 어울린다, 쟤.